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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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직 아직.
여기 이거 봐. 아, 모르지? 어, 앞에 봐. 자, 삼촌하고 같이 하자.
당신은 라엘이 시작. 뭘 그지 몰라. 당신은
당신은 사랑받기 위해
라엘이 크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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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게 크게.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크게.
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.
당신이 이 세상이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 당신은
자, 다 같이 한번 해주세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
난 사랑 시 <laughs>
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
받고
할렐루야, 할렐루야. 야, 잘했어요, 잘했어요.
라엘이 짱 이제 내려오세요. 내려 감사합니다 해야지. 내려오라고. <laughs>
박수! 아, 잘했어요.
라엘이 내려오세요. 내려오세요.
잘했어. 다음, 다음 스타. 다음 스타. 어, 다음 스타. 다음 사대, 차세대 스타. 나오세요. 자, 나오세요.
알았다 알았다.
오, 야, 제일 존경하는 형이 정동원이야. <laughs> 네. 어.
시우 다음에 꿈이 뭐야?